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으, 깜짝이야. 뭐야 이 녀석은.
온몸이 화상 입은 것 같은데? 오, 소름 끼쳐.
흐흐, 어떠냐? 오늘의 주인공은 보일드원 피에이치엔 이이팔이라고 제대로 공포를 느끼게 해주마. 꿈토이.
꿈토이.
오늘의 주인공 보일드원.
그에 맞서는 우리 주민 친구들, 그리고 좀비 친구들.
그리고 엔더맨 군단, 그리고 골렘 군단, 스켈레톤 군단까지.
오늘 승리는 우리의 것이라고. <laughs>
뭐라고? 어림도 없는 소리. 보일드원이 얼마나 센지 제대로 공포를 느끼게 해주마. 나와라.
Hello, how are you?
뭐야?
주민 군단 나와라. 덤벼. 어. 이제 안 봐줘. 갑옷 입은 주민. 덤벼 덤벼. 칼로. 어.
<laughs> 어림도 없쥬.
그럼 이건 어떠냐? 완전 똥배 나온 되랑이 주민.
어, 뭐야.
똥배로 부딪혀주마. 이리와. 어.
나에게 맡겨. 주민 나와라. 때린다. 어. 안 되겠군. 헐크 주민 나와라. 뭐야, 타이탄이잖아.
내가 상대해주마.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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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오. 이번엔 타이탄 주민. 엄청나게 크쥬? 이리 오라고. 잡았다. 뜨시. 잡아서 물어버리기. <laughs> 어.
이번엔 좀비. 어. 그렇다면 이번엔 용암에서 돌아왔다. 나와라 용암 좀비. 불 붙여주마. 어. 용암 좀비도 안 통하다니. 그렇다면 이번엔 피골렘 좀비. 어.
내가 해볼게. 이번엔 헐크 좀비다. 뜨시. 어. 좀 더 큰 녀석으로 나오겠어. 나와라. 주먹. 뜨시. 어허. 이대로 쓰러질 수 없다. 뜨시. 뜨시.
잘도 쓰러지는구만.
어. 그럴 수 없어.
이 녀석 보통이 아니다. 그럼 이번엔 초거대 타이탄 좀비. 정말 아파트만큼 큰 녀석이라고. 나와라.
오.
이리 오라고! 어.
봤지? 이것이 보일드원이다.
그럼 엔더맨 양이 어떠냐? 간다.
오호,
안되겠어. 엔더맨 스켈레톤 벌써.
그건 아니지. 웬즈데이 엔더맨! 내 칼을 받아라! 뜨시, 뜨시. 어.
어림도 없쥬.
그럼 헐크로 해볼게. 헐크 엔더맨 나와라!
헐크가 왜 이렇게 말랐어?
슈슈슈슈슈슈슈! 기를 모아서! 예!
어? 살았지롱.
이제부터 나에게 맡기시라. 이번엔 헐크 엔더맨. 공격 파워가 대단하다고. <laughs> 한 대 때리면 바로 튕겨나가지. 뜨시! 한 번 더 뜨시! 공격이 얼마나 세면 지진이 일어난다고. 으,
어?
한 번을 못 이기다니. 그렇다면 이번엔 초거대 타이탄 엔더맨.
오호, 뭐야? 고릴라세요?
주먹으로 한 대 한 대 꽂아 넣어버리기. 뜨시! 으.
어?
이어서 이번에는 눈사람 골렘. 으. 아까 그거 너무 허접하잖아. 이번엔 제대로다. 던져버려. 으. 골렘이 안 통한다고? 이번엔 제대로 스노우맨. 눈뭉치 던지기. 한 번 더. 으.
이제 그만 나와. 내가 할게. 헐크 스노우맨 발사.
오,
이 녀석 진짜 장난이 아니네. 봐줘선 안 되겠어. 이것은 바로 얼음 기계. 덤벼라. 파닥파닥 파닥파닥. 어. 마지막 타이탄으로 나가신다.
눈사람 타이탄인가?
그렇지. 눈사람 타이탄 등장. 오? 뭐야 이게?
공격! 공격!
나 드래곤이라고.
공격하기 아주 좋구만.
드래곤 물어라.
어, 오. 나 보일드원을 잡을 자 아무도 없다.
이번엔 스켈레톤. 발사! 불 발사!
이번엔 용암 스켈레톤.
이리 와, 뚜시 뚜시.
스켈레톤은 내가 해줄게. 이 정도는 돼야지. 태권도하는 스켈레톤. 뚜시 뚜시. 앞차기. 어, 쓰러져도 싸운다. 어, 태권도 스켈레톤이 안 통한다면 이번엔 갑옷 스켈레톤. 저격수라고. 뚜시. 어.
이럴 때는 헐크 스켈레톤이 나와야 한다고. 내가 해볼게. 나와라 헐크 스켈레톤. 뚜시 뚜시. 안되겠다. 마지막 타이탄 스켈레톤. 너보다 크지요? 나와라. 뭐야, 공룡이세요? 꼬리치기.
이번엔 골렘이다. 애기 골렘. 어허. 이번엔 아이언 골렘. 헐.
이번엔 갑옷 골렘. 공격!
안 되면 이리 나와. 헐크로 상대해줄게. 헐크 골렘. 뜨시 뜨시. 어. 그렇다면 헐크보다 더 센 골렘. 헐크 헐크 골렘 나와라. 양주먹치기. 동생들도 나와라. 공격같이. 어,
내가 제대로 승리해주마. 이번엔 타이탄 아이언 골렘으로 상대해줄게. 나와라! 내 키가 더 크쥬? 아니네. 키가 비슷하네.
어, 뭐야?
공격!
어, 어.
아싸, 승리! 봤지?
이번엔 뭐야? 이게 뭐지?
랜덤 박스 같은 거라고. 아이언 골렘. 양팔 공격! 으, 이번엔 골든 골렘. 으, 약해. 사파이어 골렘. 이것도 약한데? 다이아 골렘. 이건 세다고. 어, 이거 뭐야? 석탄 골렘? 오, 좀 센데? 어.
마지막은 석영 골렘. 계속 때리다 보면 데미지가 쌓여서 죽는다고.
오,
봤지 봤지? 승리. <laughs>
자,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지옥에서 왔다. 어디 갔냐?
지옥에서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싸우자.
오,
지옥의 황소. 이게 하이라이트지. 엄청 난폭한 놈이라고. 우와! 지옥에는 이런 대왕 치킨도 있다고.
뭐야 이게?
우와!
오늘의 하이라이트, 지옥 좀비 몬스터. 보일드원 정도는 그냥 잡아먹어버린다고. 바로 이겨버리죠.
오늘의 대빵 중에 대빵, 최고의 대빵, 지옥에서 온 대빵, 나와라 타이탄 대빵!
와, 뭐야 이게?
그냥 파리 잡듯이 잡아버린다고. 바로 승리!
자, 오늘의 대결은 여기까지. 자, 오늘은 캣 크래프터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